얘들아 hi. 오늘은 교환학생이 어떻게 공강을 지내는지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아직 잠도 덜 깨가지고 상태도 별로고 목소리가 하도 갈라져가지고 일단 지금은 좀 준비하는 걸 좀 위주로 영상을 좀 찍고 요즘 시간이 없으니까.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이 분. 좀 늦었어. 오십 분까지 준비해야 되는데 씨. 언제 몰린 말이고 언제 화장하고. 얘들아, 나는 지금, 지금 아홉 시 이 분인데 내가 여덟 시 오십 분에 방금 갔어. 그러니까 아홉 시 오십 분인 줄 알고 여덟 시 오십 분에 약속 장소에 갔다가 한 배가 한 시간 뒤라 그래가지고 머쓱타닥에 돌아왔는데 내가 괜히 이 시간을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니야. 왜 그러냐면 내가 요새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아휴, 아휴. 발레리나 티라고 아는 사람 있을지 모르겠다. 이게 되게 다이어트에 되게 유명하다 하거든? 데일리 티로 먹으면. 그리고 내가 옛날에 먹은 기억이 있어. 미국 왔을 때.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아시아 마켓에서 발견해가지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해서 샀는데 이게 부작용이 설사, 복통. 나 체질 바뀌었나 봐. 옛날에 잘 먹었는데. 아, 시차를 잊게 할 고통이 지금 쩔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지 열 시인지도 몰랐네. 아까 진짜 십 분만 더 자고 싶었는데 오십 분이 더 했었어. 인생.
Where are we going now? Going to the kitchen?
To make some 불고기.
Yeah. Bulgogi?
불고기.
Last time we eat it.
Yeah.
See ya.
Bye bye. 가자.
아, 허탕 쳤네.
그래도 비슷한 거야. 이건 딸기잼 든 버전.
오, try try.
하나 더 줘봐. 맛있지?
음, 약간 후레쉬 파이 고급 버전인데?
별로야? 응.
음.
페스트리 빵은 항상 아침에 나오더라.
아, 진짜가. 아침에 일어나 본 적이 없어서 잘 몰랐다.
뭐 날아왔어, 다영?
그러니까.
응.
Where did you make it?
I made it here.
아, just for celebration?
Yeah.
우와.
We wanted to have fun. Perfect.
지금 다 볶아야 되는겨?
응. Can I use the pen?
음.
Yeah, use whatever you want.
Thank you.
직장인 같아.
어, 직- 직장인 척하기, 직장인 척하기.
참기름으로 볶아줘야 맛있겠지? 이거 그냥 손으로 퍼게.
어, 이게 손맛이다. 야, 근데 하루 재워놨으니까 더 맛있겠다.
그니까 양념 진짜 잘 배웠겠다.
어.
그니까. 어, 내가 먹고 싶어.
근데 우리 좀 우리끼리 먹자. 뭐, 뭐 누구 누구 좋자고 뭐.
그래, 야, 일본은 냉동 타코야키 준대.
내가 그래서 이를 갈았어.
에이. 우리가 이기지.
어, 김치 처음이야.
냉동. 이길 줄 알았어. 그 짠은 필요 없어.
그 알지? 우리가 일본을 이겨야 되잖아 항상.
당연하지.
근데 이길 수밖에 없지.
야, 이것도 미니 한일전이라고 지금.
내가 약간
아, 뭐야, 일본이랑 한국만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깜짝이야.
끝났다, 끝났다.
아, 급이 급이 다른데 진짜 어떡하냐?
이거랑 밥이랑 먹으면 그냥 아. 이 한 냄비는 우리 아침이지? <laughs> 냄새가 진짜 참기름으로 해놓으니까네.
미쳤네.
때깔이 다르네.
음.
봐봐, 이게 딱 고기가 진짜 졸여져가지고 잘 잤네. 응.
어, 야, 근데 이만큼 남은겨?
어.
갈 길이 많네.
딱 괜찮아?
음, 나는 좀 어때?
음.
맛있지?
맛있어?
명절에 해먹는 맛.
맛있어?
음.
맛있어? 됐어?
음, 약간 딱 됐다.
아니, 뭐 안 넣어도 돼 더?
응, 뭔가 어, 안 짜. 괜찮아, 진짜.
뭐 안 넣어도 되고 한 개만 내 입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양파랑 먹어봐. 양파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뭔가 우리 할머니가 해준 맛인데. 음.
양파랑 양파랑 먹어.
진짜, 진짜.
양파. 양파랑 먹어야 돼. 이건 무조건.
엄마는 요리를 좀 못하고.
양파랑 먹어야 돼 이거는.
아, 미쳤네.
못 넣었어?
그치? 얘들아, 양파랑 먹어봐.
음. 야, 일 장 이상 더 날라가면 돈 받고 팔자.
아, 맞아, 맞아.
어, 그래 그래.
원금 상환. 간도 딱 됐다.
음.
좀 더 안 달아도 돼.
어.
딱 됐어.
얘들은 좀 더 단 거 좋아할라나?
그래서 음, 조금 더 달게 할까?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이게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는 게 한국인 입맛에 백 퍼센트 맞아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한국인 입맛으로 했는데
아, 아, 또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아, 맛있다.
설탕 조금만 더 넣을게.
그래, 그래, 그래. 이 설탕 가게, 설탕 넣기 전에 아디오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너무
아니 근데 설탕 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약간 행복.
음, 음, 입맛에 이게 딱이면.
음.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어? 그러게. 막 돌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소금 알지? 확인 좀 해야지.
오이씨.
아, 깜짝아, 나도 갑자기 음식이.
됐다.
아, 나 이거 씻어야 돼. 아, 또.
혹시 지금 몇 시예요?
어, 삼십일 분.
열 시?
어.
왜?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니까 시간 많네.
음.
괜히 쫄리게 정적 넣지 말라고.
그러니까 왜?
어.
언제까지 가야 돼?
진짜 놀라면서 열 시?
언제까지?
아니 아홉 시에 깨우는 거야. 나 그때 일어나.
누가 깨워? 아,
빨리 와라, 빨리 내려와라 그래. 너 내가 내가 잠을 덜 깼나 싶었어.
아, 아 그래 안 했다 그냥. 아, 뭐 어딘가 내려왔나 하면서.
내가 잠을 덜 깼나 싶었는데.
내가 잠을 덜 깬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내 혼자 내려가가지고 왜 안 나오냐 하면서 자고 있는 사람한테.
맞아.
한번 먹어볼까요?
또 간을 맞췄으니까 간을 알아보려면 또.
그냥.
어때? 조금 더 넣어? 아니면은
나는, 나는 괜찮은데? 응.
아니 우리가 괜찮은 게 아니라 이게.
좀 더 달아야 되나?
응, 응.
좀 안 달아도 맛있어.
쟤네들한테 한번 먹어봐 달랄까?
아.
음.
오.
근데 맛있다고 하지 않을까? <laughs> 어, 맛없어라.
Angie Taylor, can you help me guys? 어, 저. Can you?
Try and just um judge judge us.
Yeah, you are critics.
Okay.
Can you
We don't know whether we have to put more sugar or not.
like sugar or <laughs> Good?
Mm, that's so good.
Thank you. Okay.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담자. 담고 이제 계속 볶자.
그래 그래 그래. 이제 노동의 시작이야.
이제 먹.
오, 오. 아, 네. 아, 뜨거.
먹어 먹어.
야, 김 대박이다. 밥 잘 됐다.
고기 세 조각에 국물. 밥 한 이 정도? 이 정도 됐어?
어. 야, 여기 둘러봐. 찐, 찐은 우리밖에 없어. 다 막 치즈 준비하고.
김치?
불, 불고기.
Oh, I will try. I will try. Give me a lot. <laughs> Hi.
Hi.
Wanna try it?
Yeah. Yeah, of course.
How are you? Yeah, this is bulgogi, uh, soy sauce marinated.
Okay. Okay, thank you.
Yeah, you can get.
I can try.
Yeah,
Not totally not spicy. Hey.
The killer, you wanna try it?
Yes, of course. I'm so excited.
Yeah.
Hey.
Hello. Hi, wanna try it?
Yeah.
Yeah, this is a soy sauce marinated beef.
Awesome.
And we call it bulgogi. This is a soy sauce marinated beef. Oh. And yeah, this is a soy sauce marinated. This is a soy sauce marinated beef, and we call it bulgogi.
What do you call it?
Bulgogi.
Okay.
Yeah, you can. And That is
Thank you.
And he made it.
Yeah.
Enjoy.
오, 대박.
얘들아 먹어. 하나씩 먹어봐. 고기 이거 찝어야 돼. 너네도 빨리 담아. 그리고 한 명은 국물 좀 담아줘. 이렇게.
완벽한 분업이다, 야.
아주 좋아.
어, yeah. This is 불고기.
여기 다 국물 넣은 거다.
어.
Thank you.
Enjoy it.
Thank you.
<laughs> Enjoy it.
Delicious.
Uh, thank you.
I want a whole bowl with it. I take this.
We call it bulgogi.
Sweet.
Yeah. Enjoy it.
안 넣은 거죠? Oh, thank you.
Is it good? Thank you.
How'd you season the beef? Like, what did you use?
I just used soy sauce, yeah, minced garlic, and then onion.
Wow. Really good.
Yeah, that's it.
티라미수 미쳤어.
Here you are.
Thank you. 티라미수 진짜 미쳤어.
제발, 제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Video? Yeah, sure.
이거 wing이랑 공이랑 다 있어.
어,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대박이다. 야, 얘네들도 좀 찐인데.
어, 얘를 잘했다. Can I get small amount of everything?
Sure, I'll get you that.
Me too.
Do you want that?
Can I help you?
All right, here you go.
Thank you.
Can you explain what it is?
Yeah, we have a chicken and we have white rice and we have a chicken and a rice. And that one, it's called jurish.
드리시.
Yeah.
야, 우리 다 팔렸네?
별 하나 떼봐라.
그래.
난리 나면 거면서.
꼬라지 왜 이래? 그니까 아까 애들 이제 개화났었어. 좀 심하다.
Hi everyone, nice to meet you.
우와!
Hi everyone.
많이 먹어야 돼. <laughs> 목소리 왜 이래? 나 내 목소리인데?
많이 먹어야 돼. 아, 아. 양념굿? 아!
양념굿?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은지덴티티 구독해주세요.
선생님.
아. 지금 봉사하고 가는 중인데 이 길에는 여기 약간 위험한 지역인가? 하여튼 올 때마다 약간 마약 냄새가 되게 심하게 나는 것 같아. 여기가 맞았나? 지금 Habitat for Humanity라는 곳에서 봉사를 하는데 어, 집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집을 지어주는 봉사를 하는 곳이고 어, 나는 원래 field work 하고 싶었는데 일단 맞는, 내 시간이랑 맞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계속 사무직 위주로 봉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근데 여기 막 진짜 마약 냄새도 너무 심하고 막 보이겠지만 약간 스산한 감이 좀 없잖아 있어가지고 <laughs> 이러고 들고 다니기 좀 쫄리는 것 같아. 봉사하는 곳 도착. Habitat for Humanity.
Where else you guys go? Drove around or just Oh, just the two?
Just the two. Yeah, that's all.
I think it's the soy sauce gives it like a little bit of a flavor.
Yeah, yeah. Because like we mix with green onion and garlic.
Yeah, it reminds me of almost like, it tastes almost like like it's marinated almost.
Yes, marinated. 난 드디어 집에 왔는데 어제랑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다 합쳐가지고 한 이틀 동안 일곱 시간 정도 잤나? 근데 뭐 사실 뭐 그렇게 막 너무 적게 잔 거까진 아닌데 퀴즈 있고 시험 있고 에세이 써야 되고 그러니까 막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긴장을 더 해가지고 블레어랑 서로 언어 교환하기로 한 거 중국어도 좀 복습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정도를 좀 하려면 지금 체력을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뜨끈하고 든든한 전기장판 좀 켜놓고 한 1시간만 낮잠을 자볼까 생각 중인데 지금이 다섯 시 십칠 분인데 진짜 조금만 자고 진짜 열공한 거야. 저번에 아 저번에 또 낮잠 자고 공부한다고 깝쳤다가 일곱 시쯤 자서 그 다음날 아홉 시에 일어나가지고 오늘은 진짜 알람을 한 네댓 개 해놓고 진짜 한 시간만 자려고. 예, 지금 현재 시각이고요. 누가 한 시간만 잔다 카드는 누가. 어차피 이 시간에 식당 가도 맛있는 것도 없고 아까 조금 훔쳐왔던 어, 내 사랑 디저트를 조금 먹으려고 하는데 잘 걸리면 이거 크리스피 롤이라 하나? 이런 것도 다이닝 홀에 있어. 근데 좀 곡물 맛이 되게 많이 나는 구수하다. 음. 중독성 있네? 음.
음, 이거 한 여덟 개만 더 가져올걸. 과제를 하려면 뇌를 써야 되는데 뇌가 뭘 쓰냐? 포도당을 쓴단 말이지. 제 과제는요, 간단해요. 논문 읽고 에세이만 쓰면 되는데 논문이 네 개네요. 봐봐라, 십육 페이지 장난?